여기도 고추가, 어, 종류가 다른 고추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심었거든요. 그래서 열리고 <laughs> 있죠. 어린 고추는 한 요만할 때 따셔야 돼요. 그래야지 아주 연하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그 블루베리가 망을 씌워놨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죠. 어, 이상 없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무화과도 새로운 가-, 새로운 순에서도 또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미 나온 것도 있고요. 지금 무화과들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어, 새로운 순에서도 또 나와요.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무화과들도 열심히 잘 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보시면 그 인삼, 인삼 여기 제가 씨앗이 열린다 했죠. 인삼 씨앗이 이제 빨개졌어요. 그리고 여기도 인삼 씨앗이 보시면 이제 완전히 빨개졌죠. 이제 좀 조만간 이제 따서 심어도 될 듯 합니다. 이파리가 네 개씩이더라고요. 네 개예요. 네 개. 네 개씩이에요. 예를 들어서 토마토 요런 이파리는 자르면 이렇게 화분에 주시면 돼요. 다시. 감사합니다.